영어의 한을 품은 자, 영어 때문에 발목을 잡고 있는 자, 영어로 방과후학교를 만들고 싶은 자, 그리고 영어가 몇 년 동안 해도 안 되는, 그리고 몇십 년 해도 안 되는 바로 영포자를 구원하기 위해 드디어 저희가 토익 만점자 캠프를 배출하는 캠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오시면 여러분과 함께 정말 저의 모든 것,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가르쳐 드립니다. 여러분 이 토익 만점자를 배출했던 저희 학원이 드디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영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오시고요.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그냥 오는 것만으로도 아, 영어가 이렇게 쉽구나 하고 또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가르쳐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가 또 5월 27일부터 29일까지 월화 수면 5일이 아니라 이제 3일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제가 직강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여러분, 정말 많은 정말 방과후학교 쓰거나 국제학교에 쓰거나 여러분 회화를 하거나 또 미국에 가거나 또 안 역시 영어 설교를 해야 되는 이 분들을 다 풀어드리려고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번에 일기와 함께 같이 출판할 건데 오시면 반을 나눠서 상급반, 중급반, 하급반, 하급반 좀 이상하네요. Intermediate, beginner반, 시작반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나눌 시간을 갖게 되어졌고요. 저희가 이번 연도부터 영역 선교를 하면서 IT도 잡고 영어도 잡고 사교육도 잡고 과목도 지금 잡고 있는 상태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점수가 나오고 있고 정말 이 아이들이 변화가 돼서 정말 세상 가운데 발을 딛고 복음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배출되고 있으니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전번에 왔던 분들 꼭 오시고요. 그리고 또 오셔야 됩니다. 또 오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새로운 분들 오시면 처음부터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5월 27일부터 29일까지 바로 오시면 영포자들을 여러분 영구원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시면 여러분과 함께 이 캠프를 통해 2박 3일 동안 모든 영어를 공부해 드리겠습니다. 초청합니다. 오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